안녕하세요. 윤푸비티비의 윤푸빗입니다.
안녕하세요. 윤푸비티비의 윤푸빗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벌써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내년엔 또 어떤 diary를 쓸까 고민 많으시죠? 올해도 스타벅스에서는 또 예쁜 diary들이 나왔네요. 저도 별을 다 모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diary가 있는지 또 무엇을 가질지 정하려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기 위해서 제가 diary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하늘색 가장 작은 것부터 살펴볼까요? 쿠폰이 눈에 띄는데요. 쿠폰을 꺼내볼까요? 오후 세 시 이후에 친구랑 오면 친구의 음료는 제공한다는 쿠폰, 비 오는 날 쿠폰 등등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열어보니까 체크리스트처럼 옆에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예, 한 줄씩 메모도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장씩 쓰고 나서 체크리스트가 끝나면 찢어서 내버려도 될 것 같아요. 표지에는 멋들어지게 스타벅스라고도 써있네요. 두 번째, 노란색 diary를 살펴볼게요. 열어보니까 네, 달력이 있고, 그리고 이제 신상명세를 쓸 수 있는 면, 그리고 나선 월별로 하나씩 크게 크게 나눠 있는 달력이 또 보입니다. 그리고 넘어가면 한 페이지를 반으로 나눠서 하루하루씩 메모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점선과 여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 하루의 일을 적으려면 네, 이 diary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럼 이제 세 번째 diary, 검정색. 어, 색깔이 아주 멋들어져요. 네, 앞은 똑같습니다. 네, 달력이 있고요. 달력이 끝나고 나선 독특하게 여덟 시부터, 그러니까 아침 여덟 시부터 쭉쭉쭉쭉 내려가서 저녁 여덟 시까지 네, 하루의 일과를 적을 수가 있어요. 무슨 일을 하게 됐는지. 어, 근데 보니까 토요일, 일요일은 네, 주말에는 네, 반 페이지씩 쓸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어, 이거 아주 독특해서 네, 시간대별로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무슨 일을 했는지 적으실 분은 또 이 diary도 무척 유용할 것 같아요. 네, 점선과 그리고 여백지가 있어서 네, 메모도 가능합니다. 아, 어떤 diary를 고를지 고민되네요. 네 번째, 빨간색 diary. 얘는 어떤 디자인일까요? 앞은 똑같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달력이 있고 또 신상명세 또 넘겨보면 월별로 예, 크게 크게 볼 수 있는 달력이 보입니다. 아, 그리고 나서는 왼쪽에는 네, 한 주간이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줄, 줄로만 이루어진 공간이 있어요. 그게 끝났더니 점선과 네, 여백이 예, 꽤 많습니다. 저는 이런 스타일의 스타벅스 diary 써본 적 있어요. 네. 그럼 마지막 diary는 어떨까요? 이제 마지막 하얀색 diary. 하얀색 diary는 크기부터 좀 독특해요. 그런데 안은 처음 시작은 똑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전체 달력이 있고 신상명세 그리고 월별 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쁜 그림들을 지나면 아, 이거는 날별로는 공간이 없어요. 그림이나 네, 점선이 있고 그리고 나서 모는 종이가 있고 그리고 네, 하얀색 여백이 있습니다. 뭐 그림을 그리거나 이러신 분들, 뭐 아이디어를, 어, 이렇게 틀에 박힌 뭐 줄에 필요 없다 이러신 분들은 이 diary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diary 옆에 무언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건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아, 보면 볼수록 어떤 diary를 골라야 할지 고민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어떤 diary를 골랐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도 diary 준비 잘 하시고 활기찬 네, 새해를 맞이하시기 위해서 모두 화이팅!